안녕하세요. 동동바다TV입니다. 오늘은 2022년 1월 3일입니다. 해 뜨는 시간은 7시 40분이고요. 일출LIVE 212회입니다. 네, 이창순 만바퀴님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되게 멋있죠? 네, 이창순 반바퀴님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되게 빨갛고 하늘에 구름이 있었는데 거기 지금 햇볕 받아가지고 빨개요. 오늘 또 해는 7시 40분에 올라와요. 옷 단단히 입었어요.
어, 31일 날 광화문 갔었어요. 아, 아, 그래요. 아, 그, 그러면 그것도 이제 영상에 올리시겠네요. 아, 그래요. 네, 열심히 들어보겠습니다. 찾아가서 들을게요. 해가 원래 올 때쯤 되면 이 새들이 되게 짹짹거려요. 아, 저 산 있는 데서 이제 해가 올라올 것 같아요. 이거 화면을 키울게요. 화면을 키워가지고 산으로 갈게요. 여기서 올라올 것 같아요.
그 세종대왕 그 저기 동상 앞에서요. 어, 재밌겠다. 재밌었겠어요. 저 산 있는 데서 오늘은, 네, 저도 옛날에 그 세종문화회관이 그 이제 처음에 문 열 때 친구랑 같이 그날 들어갔던 적이 있어요. 그 후에 몇 번 더 갔었는데 참 안 되더라고요. 아, 이제 해가 올라올라 그래요. 저 산 조금 폭 꺼진데, 막 너무 추웠죠, 그날. 그날 추웠어요. 서울은 얼마나 더 춥겠나, 그죠? 그래도 그런 구경은 진짜 몇 사람밖에 못 하잖아요. 구경 잘하셨어요. 조금 더 키워볼게요. 자, 여기 이제 올라올라 그러죠. 저기 이제 생겼어요. 조금 더 키워볼까요? 맞아요. 그런 데 가면 그래요. 그래도 너무 좋은 추억을 만드셨네요. 네, 오늘 해는 바로 산에서 바로 올라오네요. 네, 모든 유치님, 이 해 기운 받아가지고 올해 부자 되세요.
이 해 올라오는 시간은 한 2분에서 3분 정도, 2분보다도 더 빨리, 되게 빨리 올라오더라고요. 이렇게 이 저기 뭐야 모습을 나타내면 2, 3분 안에 다 올라와요. 부모님 모시고 계시네요. 네. 이창수님 진짜 잘하시는 거예요. 지금까지 해오셨으면 어쩔 수, 그래도 힘들어도 조금 더 저기 뭐야 기다려보세요. 나중에 다 복 받으실 거예요. 이창숙님 또 자녀분들 다. 그래, 맞아요. 그건 진짜 일일이 얘기할 수도 없고. 저기 그 법륜스님 이렇게 얘기하는 거 이래 좀 들어봐요. 그분 참 말 시원시원하게 잘하시더라고. 네, 이창숙님 응원할게요. 법륜스님 그 하시는 그 말씀 이를 좀 들으시면 좀 속이 시원한 일도 있을 거예요. 그분 한번 유튜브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해 올라와요. 이창숙님 힘 받으세요.
네, 해가 잘 올라오네요. 근데 이게 왜 그렇지? 이창수님 힘 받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송영주 뺑덕이 TV님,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회장님, 제가 회장님 잘 몰라가지고. <laughs> 네, 올해 좋은 일만 있으시고, 네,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네, 송영주 뺑덕이 TV님께서 이창수님 하셨어요. 네, 이창수님께서 송영주님 반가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응원합니다. 말씀하셨습니다. 송영주 뺑덕이 TV님께서 추운데 어쩐다요 하셨어요. 저 지금 괜찮아요. 옷 많이 입었어요. 네, 요새, 저 요번에 좀 이렇게 맞기는 했었는데, 그래도 저기 작년같이는 안 했었거든요. 그래, 1월 1일 날, 저 처음에 제가 일출 라이브 하던 그 저기 여기 안목에서 남항진 가는 쪽에 다리 있어요. 그 다리 밑에서 찍었거든요. <laughs> 사람들 많이 나오셨더라고요. 그래도 해돋이 구경 많이 나오셨어요.
네, 송영주 뺑덕이 TV님께서 하늘이 빨갛게 물든 view가 멋져 부려예 하셨어요. 근데 이 해가 올라올 때쯤 되면은 그 구름이 좀 있으면 그 구름이 이렇게 다 빨개져요. 네, 이렇게 와주셔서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올해는 네, 우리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네, 더 좋아지고 또 이 고땡땡이도 어떻게 빨리 좀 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는 항상 건강할 수 있도록 약간 조심해야 되고 그런 것 같아요. 네, 오늘은 해가 아주 찬란하게 올라왔어요. 햇볕이 쫙 비치고 어떤 날은 이 해가 올라와가지고 그냥 해만 이렇게 빛나고 햇볕이 안 날 때도 있거든요. 아, 청목산 지기님요. 네, 요새 뭐 또 다른 거 무슨 다른 일 또 뭐 도전한 게 있어가지고 시간이 조금 그거 하신가 봐요. 하실 거예요. 네, 청목산 지기님. 네, 열심히신데요. 뭐. 제가요, 청목산 지기님한테 저기 송영주 뺑덕이 TV님께서 네, 안부 저기 물으시더라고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동동이나 바다를 적으시면 주소가 올라갑니다. 이창숙 반방탱님께서 주소 올리셨습니다.
네, 맞아요. 이렇게 직접 보진 않았지만 이런 데서 하고 나면은 네, 그런 것 같아요. 안부가 궁금해지고 하는 것 같아요. 네, 데일티브님 오셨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데일티브님께서 오늘 또 활기찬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당신의 시간에 즐거움과 건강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하시고 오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해도 올라오고 했으니까 잠시 후에 종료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월요일이고 또 새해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고 모두 모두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 좋은 일만 있으시길 기원합니다. 네, 이창수 간밤팽님께서 데일님 반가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응원합니다. 말씀하셨어요. 종료합니다. 굿모닝. 건행하세요.